안녕하십니까, 독거노인지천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명인의 사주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부분, 어떤 경향일지에 대한 부분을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번에 풀어볼 유명인은 최근에 이제 많이 화제가 됐던 미스트롯2에서 좋은 실력을 보여줬지만 안타깝게도 이제 오르지 못한 전유진 씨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제 제가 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바로 이제 우리가 말하는 천간합이라는 용어에 대한 의미가 좀 보이는데요. 이런 것을 한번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주를 설명하기 전에 우선은 이제 요 간단한 그 개념을 한번 잠깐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이 세상은 이렇게 큰 원으로 이루어졌어요. 원으로 이루어졌는데 이쪽이 강하면 이쪽은 상대적으로 약할 거고 이쪽이 강하면 이쪽이 상대적으로 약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쌍을 이루는 것을 보통 이제 명리학 쪽에서는 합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사실 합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이쪽이 왔으니까 이쪽이 약해지는 거고 이쪽이 왔으니까 이쪽이 약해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해당되는 글자가 내가 갖고 있더라도 운에서 반대쪽 글자가 오게 되면 내가 그것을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전유진 씨의 사주를 잠깐 보면, 전유진 씨의 사주는 기본적으로 가을, 여름, 그리고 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나이에 맞는 사주는 여름의 사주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여름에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무토와 병화, 그리고 계수 이런 것이 강하다고 하는데 글자를 갖고 있네요. 그리고 거기다가 대운상에도 이 글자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지금 이때는 굉장히 큰 뭔가를 얻을 수 있겠구나라고 딱 보여지는 좋은 사주인데, 문제는 세운에서 반대쪽 글자가 딱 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는 이제 미스트롯 대회에 나와서 그걸 가지고 뭔가 돈을 상금을 받거나 뭐 그런 거는 서로 이렇게 얘를 압박을 하니까 이걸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아마 이런 이유 때문에 본선에 가지 못했지 않나, 실력은 출중하지만 그렇게 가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 친구가 앞으로 이제 뭐 제가 볼 때 실력도 좋고 그러니까 앞으로 좀 더 잘 될 거 생각이 돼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많은 이제 관심을 얻었으니까 앞으로도 좋은 가수로 클 수 있을 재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제 바뀌는지 한번 좀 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이 친구가 갖고 있는 능력이나 이런 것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식신상관이라고 하는 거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식신상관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내가 뭔가를 잘 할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지금 요 글자에 대한 식신상관은 뭐냐 하면은 바로 나무목인 갑목하고 을목이에요. 갑목하고 을목이 있는데, 갑목은 우리가 전문 분야라고 하는 식신이고, 을목은 다양성을 여러 가지를 많이 하는 창의적인 일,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 주로 연예인들이 요걸 많이 갖고 있죠. 그럼 식상을 봐야 돼요. 식상을 봐야 이 사람이 이제 앞으로 이런 것을 잘 활용하느냐를 본데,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생이 여름에서 어떻게 간다고요? 봄으로 간다고 그랬죠? 그러면 여름의 기간에는 이 친구가 상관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21살부터 41살까지는 본인이 갖고 있는 상관을 가지고 연애활동이나 그쪽 거를 꾸준히 하고 싶어 할 거예요. 그런데 요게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명성을 얻거나 이름을 하는 건 우리는 또 뭐냐면 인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인성이 보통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순탄하게 있는 게 있고 높낮이가 흐르는 게 있어요. 한 번은 좋았다가 한 번은 팍 떨어졌다가. 근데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인성은 이제 신금하고 그 다음에 경금이라고 하는 글자가 인성을 차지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은 신금은 뭐냐면 위에 말하는 꾸준한 인기 같은 거고, 경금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우리 보통 보면 잘 노력을 하다가 평소에는 안 되다가 갑자기 팍 뜬 가수들 있잖아요. 그런 가수들은 이런 부분을 만난 거죠. 그러면 지금 그림상에 딱 봤을 때 본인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인성은 없어요. 근데 사주상의 흐름으로는 인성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름, 가을하고 여름으로 가고 있으니까 여름에는 어떤 인성을 쓰냐면 경금이라는 인성을 쓰는데, 경금은 바로 이러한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사주에 잘 어떻게 타이밍이 운이 딱 맞아 떨어지면은 대박이 나는 거고, 아니면은 떨어지는 건데, 자, 그러면 작년에는 이 사람이 편인이 있었어요. 그러면 작년에 어땠냐면 굉장히 막 인기가 끌고 막 사람들한테 관심이 되게 많았을 거라고요. 인기도 있고. 근데 올해는 안정적인 인기로 바뀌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이거를 쳤다가 그게 이렇게 가면서 아마 여러 가지 화제성을 갖고 왔던 여러 가지 부분이 있었으니까 이러한 인기는 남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얘가 강하니까 얘를 못 써요. 그래서 당장은 그 본선에 진출을 하기 어려웠거나 아니면은 입상을 못했던 상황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커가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막 커가는 단계니까 앞으로 이제 우리는 무엇을 얘기해 줄 수 있냐면, 자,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여름을 가고 있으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라고요? 상관의 연예인 기질, 이런 기질들을 충분히 발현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면은 21살에서 31살 이렇게 넘어가면은 내 분야의 어떤 분야의 전보다 더 내가 좋아하는 걸 찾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할 것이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이 친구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 병화를 이때 쓸 수가 있으니까 큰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다만 올해는 세운상의 재성하고의 충돌 때문에 세운상의 병과 신이 왔을 때 신이 강해서 인기를 얻었지만 돈을 못 벌었다고 생각하지만, 앞으로는 이제 본인이 하는 것들을 여러 가지 잘 활용을 하면서 충분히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2022년, 2023년에는 본인이 이제 오는 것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식신인 갑목을 더 많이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좀 더 하고자 하는 음악의 전문성을 가지고 좀 더 노력을 하고 꾸준히 한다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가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향후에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이 친구의 그 좋은 음악과 좋은 것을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추가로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이나 어떤 것에 대한 부분이 식신상관이라는 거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식신상관도 세운이 오면은 내 천간에 갖고 있는 어떤 글자를 할지라도 그 운이 오는 애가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상대방 글자가 무너져 버린다는 거, 약해진다는 거, 그거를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천간에 내가 이러이러한 글자가 여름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게 떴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그 해 다음에 오는 세운이나 대운에 해당되는 글자가 충돌을 해서, 아, 충돌이 아니죠. 반대쪽 글자가 오게 되면 얘가 힘이 약해지니까 상대적으로 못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은 우리가 누군가의 사주를 감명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계절에 대한 부분에 대한 글자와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을 잘 활용하신다 그러면은 보다 효과적으로 사람들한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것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그 미스트롯2 전유진 양의 사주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식신상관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이제 그 본인이 갖고 있는 천간의 글자와 대운 혹은 세운의 글자가 반대쪽 글자가 왔을 때 어떻게 되느냐를 부분을 간단하게 다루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